오늘은 앤아더스토리즈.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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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매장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빨간색 가방에 완전 흥분했는데요.
어때요? 이거보다 이거 훨씬 더 예쁘죠? 되게 셀린느 가방이랑도 비슷하고 예쁘네요. 이런 와인 컬러가 가을엔 딱이잖아.
가을옷 구경해야지 마음먹다가 확 추워지지 않았나요? 이제 겨울 문턱이에요.
이거 이런 거 보시면 펀칭으로 이것도 되게 여성스러울 것 같아요. 이 안에 살색 이너 입으면 이 펀칭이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돋보이는 아이템.
맞다, 전 좀 온도차에 민감한데 흰색 티셔츠 입고 레이어드하기도 좋아 보이네요.
이렇게. 이것도 예쁘다. 여기 목이 있는 부분이 굉장히 예쁘게 꽃받침처럼 되어 있죠?
로맨틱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feminine한 이너템을 입어도 예쁘시겠네요. 더워서 하나씩 벗어도 전체적으로 어울리는 옷으로 생각해서 사는 편인데요.
이런 베이지 컬러 가격이 11만 원.
여기엔 좀 더 베이직한 이너가 어울리겠고요.
이 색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가까이 보시면 하늘색하고 크림색이에요. 이것도 칙칙하지 않은 겨울 아우터로 추천해요. 이거다, 이거. 이거 한번 입어볼까? 굉장히 롱하죠? 되게 롱한 기장. 이런 보라색 이너나 모자 쓰면 너무 예쁘겠죠?
10월이 다가고 벌써 11월이라니 2020년도 막바지예요.
계절이 바뀌어도 그만큼 더 예쁜 옷들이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아우터도 있고요.
여러 SPA 브랜드에서 셔츠 아우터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건 가격이 얼마냐면 22만 5천 원. 이거 그냥 코트 가격이에요.
근데 이건 recycle 울로 만들었네요.
이런 이너 어디나 입기 좋은, 받쳐 입기 좋은 기본템이잖아요. 근데 이 목 있는 부분이 좀 예쁜지 이건 제가 입어보지 않으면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약간 보류.
또 가을엔 빠지지 않는 체크 재킷.
이것도 예쁘죠?
이렇게 자잘한 체크는 날씬해 보여요.
제 피부톤에는 안 어울리지만 쿨 톤한테 딱인 재킷이에요. 신났어, 신났어.
<laughs> 오랜만에 나와서 기분 진짜 up됐죠?
너무 예쁜 게 많잖아. 이렇게 더블 버튼의 재킷도 소성해서 이 안에 후드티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거 봐. 같이 셋업. 가십걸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셋업이네요. 여기다 부츠 신으면 진짜 예쁘겠다. Knee-high 부츠, thigh-high 부츠.
요즘 화이트 앵클 부츠나 발목에 주름지는 통 넓은 스웨이드 부츠가 사고 싶은데 돈 너무 써서.
우리 저쪽으로 갈까요?
진짜 이쁜 걸 발견했어요. 베이지와 블랙은 진리. 이 패턴이 호랑이 같기도 하고 되게 예쁜데 정말 찾던 니트예요. 팔이 좀 오버, 이게 벌룬 스타일의 팔이라 이거 아우터랑 잘 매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옷은 너무 예쁜 것 같아.
실키한 치마에 루즈한 니트 정말 잘 어울리죠?
이거 입어보고 싶다. 이런 숏 자켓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는데 가격이 22만 5천 원. 사이즈가 3, 4니까 좀 작긴 한데 한번 입어볼게요. 지금 요거예요, 요거. 저렇게 짧게 크로스백이랑 같이 하니까 더 예쁘죠? 네, 이렇게 맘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카라가 예쁜 풍성해서 최고! 풍성해서 너무 예쁘죠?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찍고 나서 보니까 제가 너무 행복해하네요.
너무 마음에 들어.
와, 내가 옷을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laughs> 근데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새 옷은 늘 마음을 설레게 하는 것.
예뻐서 한번 입어볼게요.
색감 맛집답게 아까 찜해두었던 포근한 코트 입어봤어요. 추운 건 질색이지만 겨울이 좋은 이유는 따뜻한 모닥불에 구워먹는 고구마, 이불 속에 까먹는 귤만큼이나 포근한 니트의 감촉이, 또 예쁜 코트가 있어서 아닐까요? 바이러스의 공격에 시달렸던 2020년도 어느새 지나가고 있네요. 이렇게 또 한 살을 먹겠죠? 슬퍼하지 말아요. 내년엔 우린 더 세련돼지고 패션 센스는 늘 테니까.
예쁠 것 같아. 괜찮아?
예쁜 옷들과 행복을 우리 같이 찾아봐요. 교수님 패션과 함께요.
여기 50% 옷들이 이렇게 많은데요. 이런 드레스도 괜찮고, 이거 여름 제품이라고 하기는 지금 청이라 두꺼운데요? 이런 벨벳도 있고 세일인데, 아니야, 근데 정말 마음에 드는 걸 사야죠. 세일인 제품도 많아서. 헉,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예뻐. 근데 보풀이 많이 일어날 것 같아. 칼라 맛집 앤아더스토리즈라 예뻐요. 이런 짧은 크로스백이 진짜 유행이네요. 목도 좀 답답하지 않게 이렇게 느슨한 게 좋은 것 같아.
봄 시즌에 산 앤아더스토리즈 가디건이 바로 이 재질인데 보풀 부자거든요. 니트는 울과 합성 섬유가 적절하게 섞여야 내구성이 좋다는데 모르겠어요. 다 케바케인 듯. 니트는 정말 10번쯤 입어봐야 아는 거 아닌가요?
가디건도 이런 회색 가디건 가격이 11만 원. 11만 원.
호피 무늬는 계속 되고요. 모직 재킷. 모자도 예쁘다. 이런 비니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앤아더스토리즈에 많으니까 한번 오세요. 또 신발도 예쁜데 75% 세일? 자켓이 모여있다. 이런 두꺼운 모직 자켓이 요즘 사기 좋은 것 같아요. 자, 메인에 뭐가 DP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짜자잔. 체크와 이런 쉬폰 드레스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막 비비드하기보다는 가을이라 좀 차분한 게 대세네요. 자라도 그렇고 앤아더스토리즈도 그렇고. 후드도 코트 안에 매치하면 좋을 이런 후드. 자라처럼 아주 크롭은 아니라 활용도가 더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샤켓. 글쎄, 나 여기서 마음에 드는 니트가 없어.
필요한 옷을 염두하고 쇼핑하면 꼭 빈손으로 오게 되던데 저만 그런가요?
마음에 드는 니트는 없어요.
필요 없지만 예쁜 옷은 많이 보이던데.
전체적으로 이런 샤켓이 공통적으로 많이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번 달에도 옷은 많이 샀으니까.
가격은 25만 원.
교수님 빠숑에서 계속 보여드릴게요. 제일 예쁘고 꼭 필요하고 가격까지 딱인 옷을 찾으실 때까지요.